네, 청소합시다. 정과장입니다. 정과장 추천하는 외창 추천 아이템 네 번째 시간. 야, 벌써 이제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네요. 사실 이제 요거는 현장에서 이제 직접 보여드리는 게 가장 효과적인데, 다 외창 스케줄까지 좀 시간이 좀 남아있다 보니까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짧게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과장이 추천하는 외창 추천 아이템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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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착착 악어 집게. 악어 집게라는 건데요. 제가 이제 저번에 이제 그 청소하는 김 팀장님 외창 현장에서 봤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외창 작업을 그때 입면분할창이었는데, 입면분할창 하부 이제 그 잔수를 치려고 하니까 그게 그때 거기가 입면분할창 치고 이제 아래 픽스창이 되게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의자를 밟고 올라가면도 잘 안 닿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김 팀장님께서 그 자세 가방에서 뭐 수거 하나 빼더라고요. 뭐지? 처음에 저는 보고 이제 가제트 형사가 생각나더라고요. 아, 여기서 숨길 수 없는 <laughs> 나이가 <laughs> 나타납니다. 제 어릴 때 가제트 형사라고 있었어요. 이제 요걸 딱 꺼내시더니만 이렇게 걸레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뭐 하는 거지? 이렇게 싶었는데 이렇게 탁 물리시더라고요. 물리시고 나서 이렇게 쓱 위쪽에도 쫙! 야, 감탄했습니다. 진짜. 기존에 항상 이제 그 외창은 불편한 자세에서 저 멀리 이렇게 장수 처리하려고 하면 막 스키지 포대 연결해가지고 막 이랬는데, 이게 지금 1.2m거든요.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2m까지 있어요. 2m는 뭐 좀 가격이 좀 비싼데 그건 필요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제가 그때 김 팀장님께 여쭤봤어요. 아니 이거 뭐냐고. 그 김 팀장이 이러시더라고요. 아니 이걸 모르냐고. 외창 필수품이다. 그래서 제가 이거 제 영상에 한번 소개해도 되겠냐 허락 받고 지금 촬영하고, 잠시 전화가 와서 다시 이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악어집게. 아, 진짜 외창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좁은 데도 그냥 쑥쑥 난간 좁은 데도 찔러는 게 좋습니다. 정말로 제가 봤을 때는 와, 이거 왜 저는 몰랐을까요? 김 팀장님은 <laughs> 외창 필수품이라고 하던데, 이래서 고인물들의 현장을 경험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몰랐던 스킬들 혹은 요런 뭐 장비들, 아이템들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 현장 경험이 필요하고요. 외창에는 악어집게.
거의 뭐 저희가 상가에서 쓰는 이제 픽시 집게랑 비슷한 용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픽시 집게 활용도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떨어지는 편인데, 이 악어 집게는 와, 이거 외창 하시는 분들한테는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착착 악어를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다음에 제가 또 추천해 드릴 만한 아이템이 있으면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파이팅!